<clears throat> 하고 여러분 반갑습니다. 좀 전에 제가 강의를 하면서 예수님의 탄생에 성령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탄생과 이야기하면서 시편 2편 7절 그리고 사무엘하 2장, 사무엘하 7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이런 구도예요. 원칙적으로는 어떤 구도냐면, 자, 이스라엘에서 왕들이 대관식을 할 때 시편 2편 7절을 읽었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선포가 되었던 건 뭐냐면 오늘 하나님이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라고 선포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라고 선포를 하시면서 이스라엘의 왕이 이제 하나님의 양자로 입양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왕들은 대관식을 하는 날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가 되는 거예요. 한편으로는 예수님도 이 전통을 따라가서 다윗과 같은 메시아, 다윗의 자손 메시아이기 때문에 이렇게 선포가 돼요. 자, 그게 언제가 되냐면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 의해서 세례를 받으실 때 놀라운 일이 발생을 하죠. 하늘이 열리면서 성령이 비둘기와 같은 모습으로 예수님에게 내려오세요. 그리고 30세 때죠, 그죠? 공생애를 시작할 때, 메시아로서의 공생애를 시작할 때 하늘로부터 성령이 오시면서 기름 부음을 받으면서 하늘에서 목소리가 나와요. 뭐라고 나오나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라는 거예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너희는 그를 순종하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를 순종하라라는 거예요. 그의 말씀을 들으라는 거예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시편 2편 7절에서 나오는 인용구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의 전통에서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할 때 시편 2편 7절이 인용이 되면서 예수님의 메시아임이 선포가 돼요. 그런데 항상 그렇지만 예수의 전통, 과거의 전통을 예수의 전통이 인용을 할 때, 즉 예수님의 정체와 사역을 위해서 과거의 유대인들의 전통이 인용될 때 연속성과 비연속성이 있어요. 이 과거의 아이디어가 예수님을 위해서 사용이 되는데 동시에 이거는 연속적인 측면이에요. 그런데 비연속적인 측면이 있어요. 그거는 뭐냐면 다윗의 자손들 메시아들은 하나님의 자녀로 선포가 될 때 친아들이 아니라 양아들로 입양이 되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낳은 자들이 아니라 인간들이었는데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이 되는 거죠. 입양이. 그래서 우리가 마가복음만 본다면은 마치 예수님도 다윗의 자손 메시아로 사역을 시작할 때 하나님의 아들로 입양이 되는 것 같은 듯한 느낌이 들어요. 왜냐하면 오순절이 아니라 세례 받으실 때에 성령이 내려와서 예수님 위에 머무시면서 예수님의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때문에 그 순간 예수님이 메시아로 하나님의 다윗의 자손으로 메시아로 선포가 되고 사역을 시작하기 때문에 그 순간 예수님이 하나님의 자녀로 선포가 되는 듯한 그런 어떤 그 뉘앙스가 주어져요.
그런데 누가복음과 마태복음 같은 경우는 예수님의 아들됨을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는데 어떻게 이야기하나요? 예수님이 성령에 의해서 잉태될 때 하나님의 아들됨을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예수님의 아들됨은 다른 다윗의 자손들, 다윗의 왕들과 다르게 입양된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낳으신 그 생명에 동참하신 하나님의 친아버지 되심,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친아들 되심이 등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누가복음에서 성령의 역할은 재밌게도 첫 번째는 하나님의 친아들 되심을 잉태할 때, 예수님이 잉태할 때 성령께서 역사하셨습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공생애 때의 메시아로서의 그의 사역을 시작을 알리는 기능을 해요. 자, 이 두 번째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다음에 이제 공생애를 시작을 해요. 그때 이후로는 성령의 충만함 속에 예수님이 머물게 돼요. 그리고 예수님의 공생애는 그가 성령을 의지하고 경험하는 것을 통해서 이루어져 가요. 우리는 흔히 생각을 할 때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그가 이 땅에서 기적을 행하는 것은 그의 아들로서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행한 것이다. 혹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에 대해서 모든 뜻을 알고 이해한 것은 그가 아들이기 때문이었다. 그의 신성 때문이었다라고 이야기를 우리가 많이 해요. 그러나 한편으로 생각을 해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살아간 것은 신성을 어느 정도 신성을 배제한 채 인간으로 살아가신 거죠. 그죠? 완전한 인간으로 살아가셨기 때문에 신성을 이용하지 않은 거죠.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멈춘 것은 아니지만 신성을 통해서 기적을 행하거나 지식을 얻거나 그렇게 살아간 것이 아니라 성령과의 연합 속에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기적을 행했던 것이죠. 즉 기적을 행했던 것은 하나님 자신의 영인 성령을 통해서 기적들을 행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물론 십자가에서 순종하겠다라고 하는 골고다에서의 어떤 그런 겟세마네 동산에서 순종은 예수님 자신의 의지적인 결정이었지만 예수님의 모든 공생애의 사역과 어떤 그런 것, 공생애의 사역은 성령에 의지한, 성령으로부터 기인한, 성령을 통해서 이루어진 사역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다음에 어디로 가시나요? 광야로 가시게 됩니다. 광야로 가서 시험을 받으시는데 이 부분 조금 이따 제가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할 텐데 광야로 데리고 나가는 것은 누가 데리고 나갔나요? 성령이 데리고 나가죠. 성령이 데리고 나가서 세 번에 걸친 시험을 합니다. 그런데 그 시험을 마치고 나서 예수님께서 다시 돌아오세요. 그리고 4장 18절에 회당에 들어가셔서 첫 번째 설교를 유대인들의 앞에서 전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사야 62장 1절에서 2절인가요? 인용을 하시면서 하나님의 주의 영이 내 위에 머물러 있으니 그가 나를 뭐 했다? 기름 부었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죠. 그죠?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기 위해서, 즉 메시아로서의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내가 이제 이 땅에 왔다. 그리고 이 말씀이 너희들의 귀에 응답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런데 이 이사야서의 인용의 중요한 의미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사야가 바라본 메시아는 왕 같은 메시아였지만 왕보다도 더 중요한, 다윗과 같은 메시아보다도 더 중요한 이사야가 본 메시아의 기능은 뭐냐면 고난받는 주의 종으로서의 사역이었죠. 고난받는 주의 종. 그래서 이사야의 고난받는 주의 종은 그 백성을 위해서 고난받고 죽고 높임을 받는 어떤 그런 운명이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처음 설교를 하시면서 이 본문 이사야서를 인용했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메시아로서의 사역을 진행해 가지만 나의 메시아 사역의 가장 핵심에는 어떤 사역이 들어있다? 고난받는 이사야의 종의 개념이 들어있다라는 거죠. 즉 십자가에서의 고난과 죽음이 내 사역의 핵심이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재밌는 것은 사도행전 10장 38절에 보게 되면 베드로가 이제 일어나서 고넬료 사건이죠. 고넬료 사건을 회상하면서 베드로가 고넬료 사건 전후로 10장이면 고넬료 사건인데 그 고넬료 사건 이후에 베드로가 10장 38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성령과 능력으로 기름 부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성령과 능력으로 기름 부었다. 자, 거기서 성령의 역할은 무엇으로 이해가 되고 있나요? 베드로에 의해서 능력으로 이해가 되고 있죠. 능력으로. 성령과 능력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다라는 말은 성령 따로 능력 따로가 아니라 성령과 능력으로, 즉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받았는데 이게 바로 능력이라는 거죠. 그래서 성령과 능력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혈과 육으로, 우리는 혈과 육이잖아요. 혈과 육이다라고 할 때 혈과 육은 다른 존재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 하나는 혈이고 하나는 육이 아니라 혈육, 피와 육체인데 이 혈과 육 강조를 통해서 우리의 어떤 인간의 약한 본성을 이야기하는 거죠. 이걸 이제 hendiadys라고 하는 구약적인 전문적인 개념인데 hendiadys, 동일한 의미를 가져오는 단어들을 나열함으로써 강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연애할 때 그러잖아요. 얼마큼 나 사랑해 하면 하늘만큼 땅만큼 별만큼. 뭐 하늘, 땅, 별 뭐 차이가 있나요? 아니요, 비슷한 개념이에요. 하늘, 땅, 별만큼 사랑해. 그렇게 살다가 한 2년 지나면 별로 더 이상 안 사랑하게 되는 경우가 많죠.
자, 그래서 사도행전 10장 38절에서 베드로가 예수님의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받는 사역을 언급을 회상을 하면서 성령과 능력으로, 즉 성령의 임함은 능력이었다라는 거죠. 예수님에게 있어서. 그래서 성령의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성령을 아까 제가 하나님의 이 땅에서의 구원의 사역을 실행하는 분이다라고 제가 그분을 정의했잖아요. 이 성령님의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면 생명의 능력이에요. 창조할 때 사람들에게 만물에게 생명을 주었고, 예수님이 잉태할 때 생명을 주었고, 그 다음에 이 생명의 능력으로 죽어있는 자들을 살리고, 그 다음에 병든 자들을 고치는 거죠. 그래서 성령은 곧 능력이에요. 능력. 저나 여러분이나 능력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영적으로 육체적으로 다 연약하고 또 우리가 항상 넘어지고 약한데 성령이 오셔야, 또 성령이 충만하게 거해야 우리가 말하는 것, 생각하는 것, 그 다음에 가르치는 것, 혹은 사역하는 것, 혹은 살아갈 때 말씀을 의지해서 사는 것, 이 모든 것들의 능력이 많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사도행전 1장 1절 3절에 보게 되면 제가 거듭 강조했지만 누가복음하고 사도행전은 두 권의 책으로 누가가 지었는데 두 개가 병렬 구조라고 그랬죠. 두 개가 대조가 된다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누가복음의 시작에서도 1장 1절에서 4절에서도 누가가 뭐라고 이야기하나요? 내가 여러 사람들이 예수님의 행적에 관해서 사역에 관해서 기록을 했는데 자세히 관찰해 본 다음에 순서대로 예수님의 사역을 내가 기록했다. 누가복음이에요. 사도행전의 1장 1절에서 3절에서 뭐라고 그러나요? 데오빌로 각하여 내가 앞에 쓴 책에서는 예수님께서 사역하신 것을 내가 기록을 했다. 그런데 예수님의 사역을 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예수님의 모든 사역이 성령으로 충만해진 하나님의 대언자로서의, 대변자로서의 사역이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구원의 사역을 행하시기를 원하시는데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서 메시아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역을 이루어 가시는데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그 성령을 통해서 예수가 사역을 하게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 전체에 걸쳐서 예수님은 성령의 영역 안에서 사역을 했고 그의 하나님에 대한 이해, 지혜, 능력이 다 성령으로부터 말미암았고 그가 보여줬던 기적, 치료, 말씀의 능력들은 다 누구를 통해서 왔다? 누구로부터 왔다? 성령으로부터 왔다라는 거죠. 성령으로부터 왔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영으로부터 왔다라는 것이니까 하나님 자신으로부터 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신약 성경 예수님의 사역에서도 성령은 여전히 이 땅에서 구원을 이루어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멀리 계신 하나님의 이 땅에서의 능력 있는 임재를 의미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성령으로 충만해졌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 있는 임재로 충만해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다. 그리고 성령은 하나님의 능력을 의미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다라고 할 때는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진 상태를 의미하고 이 상태의 가장 큰 특징은 능력을 의미하죠.
그래서 예수님이 가르쳐요. 말씀을 막 가르치는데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나요? 이분의 가르침은 좀 우리가 듣던 바리새인들, 서기관들로부터 듣던 가르침과 다르다. 왜? 그 말씀 안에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뭔가 예수님 말씀 들으면 뭔가 힘이 있고 희망을 주고 소망을 주고 뭔가를 악한 영 생각들을 깨부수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 앞에 와요. 예수님이 너 나가 하니까 귀신이 아무 말 못하고 도망가는 거예요. 바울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기적을 행하니까 귀신이 도망가요. 그런데 어떤 한 제사장의 아들들이 있었어요. 사도행전에 보게 되면 이 아들들이 축사를 하는 귀신을 쫓아내는 어떤 그런 엑소시스트의 역할을 했어요. 근데 얘네들이 귀신 들린 사람을 보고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바울의 믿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니 나가 하니까 귀신들이 뭐라고 그래요? 내가 바울도 알고 예수님도 아는데 니네는 누구니 하면서 올라가가지고 얘네들 올라타서 제압을 해버리니까 얘네들이 옷 벗고 도망쳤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그래서 능력이다. 자, 그래서 예수님과 연관된 성령의 사역은, 예수님과 연관된 성령의 사역은 우리가 세 가지를 통해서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예수님의 탄생, 그 다음에는 예수님의 탄생, 그 다음에 예수님의 메시아로서의 정체성, 그다음 세 번째 예수님의 어떤 그 사역, 능력 있는 사역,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다. 자, 그러면 탄생, 정체, 그 다음에 선교, 사역 이 세 가지가 제자들의 삶에서도 동일하게 성령을 통해서 등장을 할까요? 안 할까요? 제가 아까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병렬 구조에 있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에게 일어났던 것들은 그대로 사도행전에서 제자들에게 일어난다. 다시 말하면 제자들의 생명의 탄생에 성령이 역사를 하고, 그 다음에 제자들의 어떤 그런 정체, 성도로서의 정체, 사도로서의 정체, 하나님의 예수님의 어떤 그런 사역을 행하는 사람들로서의 정체에도 영향을 미치고, 그 다음에 그들의 선교 사역, 말씀 사역에도 영향을 미친다. 이 세 가지 사역을 미친다. 자, 이제 한번 사도행전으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사도행전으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제자들에 대한 이야기. <clears throat> 세례요한이 예수님을 보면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 예수님을 보면서 증거를 하면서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나보다 더 위대하시다. 왜? 나는 물로 세례를 주는데 그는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주기 때문이다. 누가복음 3장 16절이죠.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준다. 자, 불과 성령으로.
성령은 알겠는데 왜 불이 등장을 할까? 누가복음 3장 16절. 왜 예수님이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줄까? 성령은 알겠는데 불세례는 뭘 의미할까? 우리는 흔히 성령 세례를 다른 말로 불세례라고 이야기를 해요. 성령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간혹 불세례 받으세요 하는데, 자, 원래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다라고 할 때 불세례는 그런 의미가 아니었어요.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시고 종말의 때가 오면, 하나님의 종말의 때가 오면 종말의 성령이 임하죠. 그러면 그때 어떤 일이 발생하나요? 종말의 심판이 임해요. 그래서 불이라고 하는 것은 심판을 의미해요. 심판. 에스겔서에 보게 되면 혹은 뭐 구약성경 선지서들에 보게 되면 유대인들은 부정한 것이 그릇에 묻어 있으면 물로 먼저 닦아요. 물로 먼저 닦는데 물로 안 지는 건 어떻게 하나요? 불로 태워버려요. 그래서 불이라고 하는 것은 정결케 함, 즉 심판, 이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이 왔다라고 할 때 성령은 처음에 축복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그죠? 하나님의 영이 그 자리에 임하면, 죄인인 인간 앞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뭐가 오겠어요? 심판이 임하는 거예요. 심판이. 그래서 불과 성령으로 이렇게 종말의 때 성령이 오고 불이 오고 불과 성령으로 종말의 때가 임하면 거기 심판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크리스찬들은, 우리들은 어떤가요? 이 심판을 누가 받았다? 예수님이 불의 심판을 먼저 받아버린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고 심판을 받아버렸기 때문에, 불의 심판을 받아버렸기 때문에 종말의 때가 성령과 함께 임할 때 심판이라고 하는 개념이 어떻게 된다? 우리에게는 사라져버리게 되는 거예요. 사라져버리게 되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먼저 심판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성령과 불 하면 유대인들에게 이거는 종말의 심판의 이미지가 떠올라요. 아이, 큰일 났네. 근데 우리 크리스찬들에게는 뭐예요? 심판을 예수님이 스스로 받아버렸기 때문에 성령과 불 이렇게 하면 심판의 이미지는 사라지고 이제 종말의 축복의 이미지, 능력의 이미지가 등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 보면 하나님이 막 등장을 하세요. 하나님이 이렇게 막 현현하셔서 등장하세요. 모세 앞에, 엘리야 앞에 등장하면 어떤 일이 발생하나요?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고 천둥 번개가 치잖아요. 무서운 장면이잖아요. 그래서 불은 심판, 무서움, 두려움을 가져와요. 성령과 함께 오는 불도 마찬가지고. 그렇지만 신약 성도, 성서의 성도들에게 예수님이 그 심판을 받아버렸기 때문에 심판의 이미지는 사라지고 이제 성령과 불하면 축복의 이미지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순절날 성령이 팍 임할 때 어떤 일이 발생했나요? 바람이 불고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오면서 심판이 아니라 축복으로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불세례, 불세례 하는데 이거 두려운 이야기예요. 사실은 불세례, 성령세례, 불세례가 사실은 심판의 의미가 담겨 있어요. 여러분 너무 그거를 쉽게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예수님 때문에 심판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축복으로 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예언이 성취가 돼요. 세례 요한이 내 뒤에 오시는 분이 불과 성령으로 너희를 세례 줄 것이다 라고 하는 예언이 나중에 성취가 되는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24장, 누가복음 24장 49절에서 뭐라고 이야기하시나요? 이 성을 떠나지 말고, 예루살렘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했죠. 제가 이 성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라고 했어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 아버지가 약속하신 게 뭔가요? 11장 13절에 보면 성령의 약속이죠. 성령의 약속. 좋은 것을 너희가 구하면 좋은 것을 주신다. 성령을 주신다. 약속하셨죠. 자, 그 다음에 동일한 본문, 자, 사도행전 1장 4절 5절에 가게 되면 동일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동일한 명령을 내리시죠. 이 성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뭘 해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덧입힘을 받아라는 거죠. 그리고 그 능력의 덧입힘은 뭘 의미한다? 성령을 의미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누가복음에서는 두 번 이야기, 세례 요한이 예수님이 불과 성령으로 너희를 세례 줄 것이다. 부활하신 예수님 24장에서는 아버지께서 보내어 주실 약속을 기다려라. 그 다음에 사도행전 1장 4절 5절에 가게 되면 아버지의 능력으로 덧입힘을 받아라. 그런데 이 아버지의 능력이 뭐다? 7절 8절 성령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성령을 체험한 제자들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가면서 선교 사역을 해야 되는 거죠. 능력 있는 말씀 사역을 해야 되는 것이죠. 능력 있는 말씀 사역. 자, 그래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에서 예수님의 사역과 제자들의 사역에서 가장 현저한 성령의 사역은 뭐다? 선교 사역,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가는 사역이다라는 거죠. 능력 있는 하나님의 임재로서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을 성취해가는 사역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간혹 가다가 성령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세요. 성령 세례는 능력 세례다. 능력 세례다. 성령의 능력으로 받는 세례다. 그래서 그 능력을 받아야 된다. 틀린 말일까요? 맞는 말일까요? 그렇게 말하면 장로교 측에서는 에이, 무슨 소리냐. 성령은 회심이다. 내적인 회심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렇지만 성령은 능력 세례예요. 그런데 성령의 능력 세례가 능력을 베풀고 기적을 베풀고 기적을 행하고 병을 고치는 것 그 자체가 목적이다, 아니다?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기적을 행하고 능력을 성령을 통해서 베푼 다음에 그 베푼 목적이 뭐예요? 항상 능력의 기적의 선포를 한 다음에는 말씀이 전해져요. 말씀이 전해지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뜻이 선포가 되고 하나님에 대해서 증거가 돼요. 그러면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거예요. 제자들도 마찬가지예요. 능력을 행하고 능력을 베풀고 성령의 능력이 드러나요. 무엇을 위해서? 복음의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선포되기 위해서예요. 그리고 그 복음이 확증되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도 앉은뱅이를 고치잖아요. 3장에서, 사도행전 3장에서 미문 앞에서 앉은뱅이를 고쳐요. 그러고 나서 끝나나요? 그렇지 않죠. 그 기회를 통해서 왜 너희가 놀라니 우리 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받은 거야. 그러면서 예수님에게, 하나님에게 영광을 돌리면서 복음을 선포를 하는 거잖아요.
사도행전 1장 7, 8절에서 너희가 능력으로 덧입힘을 받고 뭐래라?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의 증인이 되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예수의 복음을 전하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성령 사역의 특징은 성령의 능력을 체험하고 그걸 기적을 베풀면서 화려하게 기적을 베푸는 그 자체의 목적이 않는 것이 아니라 능력으로 덧입힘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 즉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위한 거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말씀 사역이 있고 능력 사역이 있을 때 성령의 능력 사역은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을 섬기기 위해서, 이 복음의 말씀을 완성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도구의 도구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간혹 성령 사역을 강조하시는 분들이 간혹 성령 사역 자체를, 능력 자체를 목적으로 간주를 해요. 목적이 아니에요, 이거는. 병 고치는 것, 기적 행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방언하고 환상 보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을 체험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확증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되기 위한 말씀 사역을 위한 도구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에서는 항상 성령이 역사한 다음에 성령이 영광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더라 라고 결론이 내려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23절 24분이 다 되어 가는데 이제 제가 두 가지를 남겨놓고 있어요. 하나는 이제 성령의 사역하고 하나님의 말씀 사역, 성령의 사역하고 하나님의 말씀 사역의 관계에 대해서 제가 한번 언급을 해야 되는데 이미 답은 정해졌죠, 그죠? 성령의 사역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 사역이 있는데 말씀이 제거되어 버린 성령 사역은 항상 위험해요. 불이기 때문에. 그죠? 위험해요. 그리고 이 자체가 성령의 능력 이 자체가 목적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을 전하기 위한 도구라는 거예요. 그러면 항상 성령의 능력의 나타남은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이 선포되고 말씀의 능력이 드러나기 위한 수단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 하나 제가 조금 더 설명을 할 거고, 두 번째는 아까 성령이 예수님의 탄생과 정체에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제자들의 탄생과 정체에 중요한 의미를 할 것이다라고 했잖아요. 요거에 대해서 한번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특별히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에서 제일 중요한 이슈는 뭔가요? 유대인과 이방인의 관계예요. 특별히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해졌을 때 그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의 관계예요. 다시 말하면 아브라함의 혈통의 자손으로 태어난 유대인들은 당연히 하나님의 자손이 되고 하나님의 유업을 물을 자들로 이해가 되는데, 과연 혈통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 자들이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인가의 문제, 그 다음에 아브라함의 혈통이 되지 못했던, 태어나지 못했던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자손들이 될 수 있는가의 문제, 그들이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자손이 된다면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손이 되게 하는 방법은 무엇인가, 증거는 무엇인가의 문제. 해답은 뭘까요? 네, 성령이라는 거예요. 성령. 성령으로 거듭나고 성령으로 잉태되고 성령을 소유한 자가 하나님의 자녀됨의 증거라는 거예요. 자, 요 두 가지를 10분간 휴식한 다음에 다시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